뭘 안 써. 자, 아, 치카치카 가까이 와. 음, 잘한다, 니온이. 음, 음. 에이, 다 했어. 에이, 다 했어, 니온아. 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. 니온이 이거 봐. 응? 봐봐, 봐봐. 이거 봐. 응.
살살해, 살살.
아, 살살 하고 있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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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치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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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에? 응? 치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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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응. 응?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이거. 자, 알았어, 니온아. 잠깐만. 응? 이 착하다. 자, 어, 니온이 거?
니까.
알았어. 자, 니온이 여기 잡고. 자, 니온이 이거 줘. 탁 잡고. 자, 니온이. 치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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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음. 자, 자, 그래, 알았어. 아빠 이제 물로 해줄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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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 자, 물. 자, 자, 에, 자, 자, 물. 음, 음. 에, 물지 마세요. 물지 마세요. 음, 물지 마세요. 물지 마세요. 이거, 이거 물지 마세요. 응? 에이. 어, 깨끗해졌네. 에이. 에이. 자, 물지 마세요, 니온이. 자, 응? 이? 아우, 잘한다. 아우, 잘한다. 니온이 치카치카 다 했어, 이제. 아. 이거 놓으라. 물지 마세요. 에, 이거 놓으세요. 자, 자, 음, 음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 끝.
구.
응, 끝. 자.